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 할인가로 포장용품을 들고 왔습니다. 와, <laughs> 이렇게 할인가로 판매하는 건 한 번도 보지 못했는데 이번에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포장용품 공개 랜덤박스로 판매할 예정이고요. 판매 원가가 105,000원인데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엄청 엄청 푸짐하게 준비했고요. 소봉투, 디테통, 도무송, 대량양도 모두 들어가는 진짜 진짜 엄청난 랜덤박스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혹시 요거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포장용품 개별로 구매를 하실 분들이라던가 랜덤박스, 대량양도 등등 구매하실 분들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에 있는 스토어팜 링크 타고 들어오셔도 구매 가능하시고요. 네이버에서 햇님이당 문구점으로 검색을 하시면 햇님이당으로 해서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도 구매 가능하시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제가 준비한 영수증 넣어드리고요. 그리고 소봉투 먼저 보여드릴게요. 짠! 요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해주시고 계시는 오렌지 퐁당 소봉투인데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고 요거 3세트 신상으로 넣어드리고요. 이번에 신상으로 많이 준비를 해보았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거는 스트로베리 소봉투고 이렇게 자켓형입니다. 이렇게 있는 거 2세트 넣어드리고요. 이제 그 디테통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디테통도 준비를 했거든요. 짠! 이렇게 아포수선까지 있는 정말 정말 예쁜 요런 디테통이랍니다. 한 바퀴 다 보여주고 싶어. <laughs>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떡메모지 보여드릴게요. 떡메모지도 여러분 제가 요거 인기 정말 많은 거 아시죠? 요거는 딸기사랑 토끼인데요. 딸기사랑 토끼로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대량양도 물품입니다. 대량양도 물품은 짜자잔! <laughs> 뉴띠힘으로 가지고 왔어요. 요거 500장 그대로 넣어드리고, 요거 요렇게도 갈 수 있고, 소분해달라고 하시면은 더 구겨진 같은 거 안전하게 제가 50장씩 이렇게 나누어서 소봉투에 넣어가지고 요거 따로 포장해서 드릴 수도 있어요. 어쨌든 요렇게 있고 대량양도 물품, 그리고 짠! 요거는 C형 도무송인 거 알고 계시죠? 까미젤리 있고요. 요것도 C형 과일 크레피 B, 소풍 가는 버스 B, 빈티지 버니 케이크까지 이렇게 해서 이번 공개 랜덤 박스였고요. 구매하실 분들은 선착순으로 요금 받고 있으니까 빨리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엄청 엄청 푸짐한 거 보이시죠? 많이 많이 구매해주세요. 그러면 이번 시간은 안녕. 또 다음 시간에 재미있게 만나요. 구독 한번 꾹꾹 부탁드릴게요. <laughs>